안녕하세요. 타로 힐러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러시안 집시 카드를 가지고 10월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봐주세요. 1번부터 5번까지 숫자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번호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1번 뽑으신 분들 살펴보도록 할게요. 1번 뽑으신 분들은 전부 6개의 그림이 매칭이 되었어요. 그래서 매칭된 그림 첫 번째 그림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여기 다리 그림이 매칭이 되었습니다. 이 다리는 자유롭기를 원한다면 틈을 메워줄 다리를 세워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다리는 뭔가 환경을 바꿀 수 있는 우리 자신의 능력을 지금 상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만히 앉아서 뭔가 바뀌기만을 기다릴 수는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우리는 우리의 의도대로 환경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는 것을 지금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림은 우리들 자신이 우리 인생의 통제력을 발휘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우리의 힘이 운명보다 강할 수 있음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그림입니다. 그래서 지금 뭔가 당면한 문제가 있으시다라면 새로운 각도에서 답을 찾아보신다면 좋으실 것 같아요. 우리는 종종 뭔가 해답이 우리 가까이 있는 것도 모른 채 좀 문제에 빠져서 허우적 될 때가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10월 달에는 주변에 뭔가 조언을 해줄 만한 누군가를 찾아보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여기 생쥐 그림이 매칭이 되었어요. 이 생쥐 그림은 잃어버린 것을 찾을 수 있다라는 것을 지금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잃어버린 거는 좀 물건 같은 것들을 의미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좀 느긋한 마음을 먹는 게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좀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히시고 내가 잃어버린 것들이 있을 만한 곳을 곰곰이 생각해 보신다라면 뭔가 잃어버린 게 있으시다라면 찾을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그림, 여기 불 그림이 매칭이 되었어요. 이 그림은 어떤 불길이 나의 믿음을 감싸준다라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마음속에 어떤 불길이 타오르는 것을 의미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불길은 어떤 일에 대한 어떤 열정, 이런 부분들을 얘기를 하고 있어서 그게 뭐 사람과의 관계든 일적인 부분이든지 간에 어떤 내가 마음속에 10월 달에는 뭔가 열정이 좀 샘솟게 되시는 그런 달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열정을 좀 유익하게 이용해야 된다라는 것도 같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0월 달에 기회가 생기시면 최대한 그 안에서 이익을 좀 가져올 수 있도록 노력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뱀 그림이 매칭이 되셨어요. 이 뱀 그림은 누군가에게 좀 공격을 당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암시를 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 공격을 당한다라는 것은 물리적인 공격을 당한다 이런 걸 의미하는 건 아니고요. 어떤 감정적인 부분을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뱀은 어떤 질투의 감정을 느낄 수 있다라는 것을 지금 가리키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로 인해서 좀 사람과의 관계, 인간관계가 좀 틀어질 수도 있는 부분이 있다라는 것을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이 질투의 감정이라는 거는 내가 상대방한테 느낄 수도 있고요. 상대방이 나한테 느낄 수도 있는 두 가지 것들을 다 포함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10월 달에는 어떤 나를 둘러싸고 있는 어떤 상대방의 태도나 의도 같은 것들이 좀 드러나게 되는 그런 또 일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어쨌든 조금 질투의 감정을 내가 가질 수도 있고 상대방이 나한테 그런 것들을 가질 수 있다라는 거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악마 또 그림이 매칭이 되었어요. 이 악마 그림은 나를 괴롭히는 속삭임에 귀를 기울이지 말아야 된다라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생각이라는 거는 좀 부정적인 생각이 들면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물잖아요. 그래서 그런 생각에 포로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또 얘기를 하고 있고요. 특히 안 좋은 생각 이런 부분들을 좀 경계를 하실 필요가 있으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런 부정적인 생각들이 들면 어떤 자신감을 손상시키는 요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리고 내 스스로가 내 자신의 어떤 적이 될 수 있는 그런 부분까지도 갈 수 있기 때문에 어떤 그런 생각적인 면에 휘둘리지 않아야 된다라는 걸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감정들을 잘 살펴보지 않으면 생각이 생각을 낳고 또 그렇게 됨으로써 거기에 이끌려 다닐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또 10월 달에는 어떤 부정적인 생각에 내가 어떤 이끌리지 않아야 된다라는 것도 알고 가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이렇게 또 소년 카드가 또 매칭이 되었어요. 그래서 10월 달에는 뭔가 어떤 즐거운 모임 같은 데서 아주 유쾌한 시간을 보내게도 되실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모임에서 즐거운 시간 갖게 된다라는 이 의미는요, 이미 뭐 예정되어 있어서 그런 경우일 수도 있지만 전혀 내가 예상하지도 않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서 또 그로 인해서 즐거운 시간이 되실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1번 뽑으신 분들 6개의 그림이 매칭이 되셨고요. 10월 한 달 참고로 삼으셔서 생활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1번 뽑으신 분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2번 뽑으신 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뽑으신 분들은요, 10월 달에 그냥 별일 없이 그냥 평이하게 흘러가실 것 같아요. 지금 그림 매칭이요. 지금 하나가 되었습니다. 책 그림 하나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10월 달에는 커다란 이슈 없이 좀 잔잔하게 안정적으로 흘러가시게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 그림 하나 매칭된 책 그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보여지는 이 책은요, 지식이나 정보를 뜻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요 그림은요, 그동안 내가 알고 있었던, 나만이 알고 있었던 그런 비밀스러운 정보나 뭐 지식이나 이런 부분들이 알려진다라는 것을 가리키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 그림은 내 주변에 떠도는 정보들의 어떤 전달 경로를 알려주고 있는 거고요. 유용하게 사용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을 또 충고해 주고 있습니다.
지식이나 정보라는 것은 항상 변하게 마련이잖아요. 영원한 게 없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까지 나만 알고 있고 뭔가 이렇게 비밀스러웠던 것이 오늘은 또 공공연한 사실로 알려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상황이 바뀐다라면 비밀이 드러나는 것이 오히려 필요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지금 카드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번 뽑으신 분들은 10월 달에 다른 일들은 별로 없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제 한 가지 일, 책에서 지금 의미하고 있는 그동안에 나만 알고 있었던 어떤 정보나 지식이나 이런 부분이 있었다라고 하면 그런 부분들이 좀 여러 어떤 방면에서 드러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2번 뽑으신 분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3번 뽑으신 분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뽑으신 분들은 10월 달에 좀 여러 가지 일들이 어떤 이벤트들이 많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총 7개의 그림이 매칭이 되었어요. 그러면 첫 번째 그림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그림, 빵 그림이 매칭이 되었습니다. 이 빵은 어떤 선물을 받고 행복해 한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 선물이 그동안 내가 좀 갖고 싶었던 것, 원하던 그런 선물을 받는 그런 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10월 달에는 뭔가 또 선물을 받고 기뻐하는 일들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여기 길 카드가 매칭이 되었습니다. 이 길이 의미하는 것은 행복한 여정을 지금 키워드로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생활하는 모든 것들이 좀 순조롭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고요. 뭐 직장에서든 가정에서든 개인적인 어떤 일에서든 모든 것들이 지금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또 10월 달에는 좀 모든 것들이 수월하게 펼쳐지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여행을 계획을 하고 있다라면 여행도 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그림 여기 부엉이 그림이 매칭이 되었어요. 이 그림은 내가 뭐 계획했던 일들이 좀 실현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그런 의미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추진하던 계획이 성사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은 좀 바라던 일이 있더라도 아직은 뭐 행동에 옮길 시기가 아니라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어서 꼭 그 일이 잘못됐다라기보다는 지금 시기적으로 그것들이 성사가 되기에는 조금 시기상조라는 것을 의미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지금 계획하고 있으시다라면 어떤 시간적인 부분, 시기적인 부분을 좀 조율을 해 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네 번째 돈카드 그림이 매칭이 되었어요. 이 그림은 좀 돈을 벌기까지 시간이 좀 걸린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고 있어요. 근데 시간이 걸린다라는 의미는 한편으로는 어찌 됐든지 간에 돈은 들어온다라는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마음처럼 당장 급하게 돈이 들어오지는 않지만 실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좀 참을성 있게 기다리시기만 한다라면 돈은 들어온다라는 것을 돈카드가 의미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새 카드가 매칭이 되었습니다. 이 새 그림은 뭔가 그동안에 내가 있었던 책임으로부터 좀 해방이 된다라는 의미가 있거든요. 그리고 예기치 않았던, 지금 방향으로 보면은 예기치 않았던 그런 기쁨을 또 느끼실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하지도 않았던 일이 찾아오실 수 있고요. 그 일이 좋은 방향으로 풀려나가게 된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고 있어서 좀 기대를 해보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다리 그림이 또 매칭이 되었네요. 이 다리 그림은 사랑하는 사람과 이어줄 어떤 사랑의 가교를 세울 수 있게 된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 모든 것들이 내가 가진 어떤 의지력과 행동, 그런 부분이 많이 어떤 반영이 돼서 상황을 또 변화시킬 수 있다라는 것도 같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사랑과의 관계를 유지시키기 위한 어떤 노력 같은 것이 필요하다면 그 부분은 지금 3번 뽑으신 분들이 먼저 해야 된다는 것도 알려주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적극적으로 뭔가 어떤 관계에 대해서 좀 솔선수범해서 먼저 뭔가 다가선다라면 모든 것들이 내가 생각하고 있는 방향대로 풀려나가게 될 거라는 것을 지금 이 다리 카드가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집 그림이 매칭이 되었습니다. 이 집 그림은 올바른 길만이 성공의 지름길이다 라는 것을 지금 의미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이 어떤 내가 가지고 있는 여건들을 또 면밀하게 검토를 하고요. 나 자신에게 알맞는 것들을 추구해야 할 때라는 것을 지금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답은 내 자신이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문제의 핵심을 파악을 하고 그 대답을 듣는 것도 어떤 스스로의 직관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라는 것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내가 드는 느낌이라든가 감정적인 생각 같은 것들에 좀 면밀하게 디테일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고요. 주변에서 뭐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하더라도 나의 뜻대로 나의 생각대로 강경하게 좀 밀고 나가는 것도 좋다라고 카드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드는 생각이 있다라면 조금 주변에서 뭐라고 해도 나의 어떤 뜻대로 밀고 나가시는 것도 좋은 어떤 결과물을 낼 수 있는 키워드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면 3번 뽑으신 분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4번 뽑으신 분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뽑으신 분들은 5개의 그림이 매칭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10월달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첫 번째 그림부터 살펴볼게요. 첫 번째 그림은 악마 그림이 매칭이 되었습니다. 이 악마 그림은 열정만 있다고 해서 선을 행할 수는 없다라는 의미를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나에게 있는 열정이 지금 현재는 좀 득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떤 문제에 직면하고 있다라고 하신다라면 좀 반드시 좀 이성적인 자세로 대처를 해야 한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뭐 거친 행동이나 그런 부분들은 좀 급하게 하는 행동들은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그림은 현재 어떤 내가 범하고 있는 실수나 언행에 주의해야 함을 지금 알려주고 있는 그림입니다.
두 번째 여기 꽃다발 그림이 매칭이 되었어요. 꽃다발 그림은 돈을 버는 수단을 획득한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뭔가 금전적인 수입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수단을 획득한다라는 의미가 있어서 10월 달에는 그런 부분으로는 좀 기대를 해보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뭔가 내가 하는 일이 잘 안 되고 뭐 직장을 잃었다, 뭐 이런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렇다면 오히려 이런 일들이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또 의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어떤 10월 달에는 금전적인 어떤 수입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있게 되실 것 같습니다. 그 세 번째 그림은 여기 돼지 그림이 매칭이 되었어요. 이 돼지는 어떤 번영과 행복을 지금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현재 본인이 속해 있는 그런 환경 속에서 좀 편안하게 지내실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금전적으로도 큰 고민을 하지 않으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순조롭고 편안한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10월 한 달이 되실 것 같아서 좀 여러 가지 행사도 있지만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여기 달 그림이 매칭이 되었어요. 이 달 그림이 의미하는 것은 일시적인 퇴보가 있지만 결코 어떤 힘이 빠지지 말라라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시적으로 뭔가 일이 주춤할 수는 있지만 실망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 부분은 결국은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도달하게 될 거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력을 포기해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러저러한 일들이 있지만 내가 뭐 기운이 빠진다거나 어떤 소진되지는 않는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하던 일이 있으시다면 계속 하시면 결국은 어떤 결과물이 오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여기 집 그림이 매칭이 되었어요. 지금 요거 방향으로 이렇게 거꾸로 이렇게 그림이 맞춰졌는데요. 지금 이 그림은 지금 뭔가 새로운 계획을 세우고 계신다라면 그 일이 성사되지는 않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해왔던 게 아니라 새로운 계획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새로운 것이 있으시다면 좀 차질이 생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일 자체가 잘못된다기보다는 시기적인 것을 지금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10월 달에 뭔가 새로운 것을 계획을 하시거나 한다라면 좀 심사숙고 해볼 필요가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10월 달에 일어날 수 있는 일 5가지 그림이 매칭이 되었고요. 전반적으로 큰 일은 없으시고요. 뭔가 좀 기대도 해보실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4번 뽑으신 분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5번 뽑으신 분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 뽑으신 분들은 5개의 그림이 매칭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10월 달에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첫 번째 매칭된 그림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그림은요, 낫 그림이 매칭이 되었어요. 이 그림은 어떤 재앙으로부터 탈출을 한다라는 키워드를 갖고 있는 그림입니다. 그래서 조금 힘든 일이 있으셨다면 거기서 10월 달에는 좀 벗어날 수 있다라는 것을 가리키고 있고요. 마음을 편안하게 또 가시신다면 또 문제가 있더라도 피해 갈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서 지금 조금 뭔가 장애물이 있고 걸림돌이 있으시더라도 마음 편안하게 잡수고 생활을 하시면은 거기서 벗어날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되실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매칭이 된 그림은요, 여기 새 그림이 매칭이 되었어요. 근데 여기 이제 새 그림 방향이 내가 좀 극복해야 될 장애물을 좀 가리키고 있습니다. 10월 달에 어떤 골치 아픈 문제나 장애물이 생길 수 있다라는 것을 지금 가리키고 있는데요. 이것은 뭐 커다란 문제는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어떤 방법만 터득을 한다라면 쉽게 그런 것들을 극복할 수 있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거든요. 그래서 10월 달에 조금 어떤 작은 그런 내가 극복해야 될 장애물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 알고 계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여기 다리 그림이 매칭이 되었어요. 이 다리는 생활 방식이 조금 변화가 생긴다라는 것을 지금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지금 다리가 의미하는 것은요, 어떤 일들이 한 국면을 매듭을 지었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또 새로운 분야에 발을 들여놓았을 때 나타나는 카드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했던 일을 좀 마무리 지으시고 또 새로운 것들에 좀 시도를 하게 되시는 그런 일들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단계를 위해서는 그 전에 했던 일을 마무리해야 또 다음 단계로 우리가 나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나타내고 있어서 다음 달에 10월 달에는 뭔가 그동안 생활하신 거에서 좀 변화가 생기시는 그런 시간들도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이라는 게 그 일이 어떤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안 될 수 있어요. 하지만 그런 부분들을 정확하게 매듭을 지으신다면 또 새로운 것들이 10월 달에 기다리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그림은요. 여기 집 그림이 매칭이 되었어요. 이 그림은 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좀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내 주변에 뭐 가까운 사람도 있고 조금 먼 사람도 있는데요. 그 사람들이 누구든지 간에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좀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어떤 경제적인 손실이나 또 어떤 머리 아픈 일 이런 이 부분들을 나에게 떠맡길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제 주변 사람들을 좀 10월 달에는 잘 살펴보시고 그 사람들이 나에게 어떻게 행동하는지에 대해서도 좀 살펴보시면서 생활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네요. 그리고 다섯 번째, 여기 심장 그림이 매칭이 되었습니다. 이 심장이라는 것은 어떤 사랑을 또 의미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이 카드는 가까운 사람과 의견이 일치하는 것을 지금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있는 뭐 친구든 배우자든 뭐 연인이든 어떤 나를 둘러싸고 있는 사람들과 뭔가 어떤 좋은 사랑의 감정을 주고받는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큰 의미에서는 사랑을 베풀라라는 의미도 같이 담고 있거든요. 그래서 워낙 10월 달에는 나를 둘러싸고 있는 사람들 간의 문제들이 이슈가 되실 것 같은데 그런 부분 사람들과도 어떤 의견이 일치가 잘 되는, 원활하게 교류가 되는 그런 달이기도 하기 때문에 내가 먼저 한 발짝 다가가서 뭔가 어떤 그런 감정들을 전달을 하고 사랑을 베푼다라면은 그런 어떤 나에게 되돌아오는 부분들이 배가 돼서 더 큰 것들이 돼서 내가 뭔가 또 큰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5번 뽑으신 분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